네, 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앱 만들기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음, 경고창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앱을 뭐 이용하다 보면 뭐 어디 이렇게 딱 들어갈 때 뭐 어디 뭐 확인하시겠습니까? 라는 뭐 한 번 더 되물어보기도 한다든지 뭐 어떤 것에 대한 확인을 받는다든지 하는 것에 대한 이제 그, 음, 일종의 그 웹에서 보면 팝업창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한번 실행해 보시고, 여기, 예, 실행, 실행하는 걸 일단 보고 일단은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앱이 이제 실행이 되고요. 그럼 여기 이렇게 타이틀, 요런, 요런 거를 이제 alert이라고 하는 팝업 창인데, 네, 요런 기능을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예를 들면 뭐 취소를 누르면 뭐 특정 사이트로 갈 거고, 뭐 확인을 누르면 이제 뭐 이렇게, 예, 다시 페이지 이렇게 돌아오는, 네, 요런 어, 기능입니다. 일종의 팝업창에 대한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확인 이렇게 누르면 네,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음, 이 화면이 아니라 그 여기서 네, 이렇게 실행을 취소를 이제 취소를 누른 거죠. 확인을 누른 게 아니라. 네, 그럼 이제 특정한 사이트 이렇게 하는데 어, 화면이 지금 막 깨져서 이렇게 에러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뭐 휴대폰 이게 이제 각 피씨마다 윈도우 윈도우 스튜디오가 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이제 그 설치를 할 때 그런 어, 피씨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같이 이제 이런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 어, 다른 에뮬레이터를 준비를 해도 됩니다. 저는 이제 그 가상 에뮬레이터라고 해서 그 녹스라는 예, 요거 이제 그 녹스 플레이어인데 이걸 한번 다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면 네, 이렇게 확인을 눌렀네 라는 예, 그 깜찍하게 예, 토스트 메시지가 뜨기도 하고요. 다시 한번 실행을 하면 여기 취소를 누르면 네, 이렇게 특정 사이트로 이렇게 이동하는 네, 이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우리 팝업 같은 경우는 많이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요런 어, 익혀두시면 그 앱을 만드실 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가장 많이 뭐 쓰는 뭐 버튼, 뭐 팝업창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쓰는 네, 기능이고요. 여기 이제 그 레이아웃에는 특별한 기능은 없고 그냥 팝업 앱이 실행될 때 이렇게 나타나는 걸로 일단은 구성을 했기 때문에 네, 이제 곧 소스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네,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 소스이고요. 여기서 이제 그 alert이라는 것은 팝업창, 간단한 팝업창을 말하는 거고, 예, dialog, 아까 그 눌렀을 때 확인 취소, 예, 위에 있는 네, 어떤 그 타이틀 문, 메시지에 대한 그런 기능을 하는 예, 함수이고요. 그 다음에 어, this는 이제 보통 프로그램에서 말하는 this는 다 자기 자신, 그 화면, 내 자신을 말하는 예, 겁니다. 그래서 어, builder 점, 예, 점이라는 거는 이제 세팅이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set title에 타이틀을 놓고 이런 규칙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코딩에 대한 패턴 안에다가 네, 여기서 보면 네, positive button set message 그리고 네거티브 버튼이죠. 그러니까는 버튼을 눌렀을 때 긍정적인 거냐, 예, 부정적인 거냐, 이게 취소, 뭐 확인 취소 이런 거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버튼은 그 긍정적인 버튼, 그러니까 확인 버튼을 정하는 거고요. 그리고 예, 내비게이션 버튼, 이거는 이제 취소, 아, 예, 네거티브, 네거티브 버튼은 취소에 대한 예, 버튼에 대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렀을 때는 아까 그 alert이라는 것이 떴죠. 그래서 요, 요 화면에다가 예, 요 부분을 예, 추가를 한 겁니다. 요거는 토스트 메시지 이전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토스트 메시지를 넣는 거고, 여기서는 예, intent를 띄워서 스타트 액티비티, 예, 화면을 새로 띄워서 예, 해당 화면으로 이렇게 원하는 예, 페이지 화면으로 이동하게끔. 일단 기본적으로 뭐 취소를 하면 뭐 그냥 거기서 닫히는 예, 그런 기능이 되겠죠. 사이트 이동이 아니라. 그래서 뭐 저, 뭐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좀 강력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이 뭐 앱을 빠져나갈 때 반드시 뭐, 뭐 그 확인 버튼을 꼭 물어보게끔, 확인 지금 나가실 거예요. 뭐 이렇게 예, 그런 기능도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뭐 여기 함수 기능 안에서 요, 여기 이제 요런 것들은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컨트롤 슬래시 하면 예, 이렇게 주석 처리가 되고요. 여기도 컨트롤 슬래시 하면 주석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면 네, 이렇게 페이지가 뜨죠? 그럼 뭐 취소 누르면 네, 다시 이제 원래 들어오고요. 다시 눌러서 실행을 하면 네, 확인해도 원래 들어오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안에다가 그, 어, 그 여기 이제 그 이런 내용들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에 대한 쓰면 되고, 뭐 메시지에다가 뭐 안녕하세요, 앱을 떠나지 마세요. 뭐 이렇게 간곡한 부탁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네, 요거 이제 앱이 설치됐다는 거고요. 예, 이렇게 타이틀이 네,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그 아까 이제 이전 시간에 버튼이랑 이런 팝업 창들은 예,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뭐 다 코딩을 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이 강좌를 하면서도 이렇게 코드를 하나하나 치고 뭐 이런 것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이거를 뭐 외우거나 이렇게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필요한 부분들을 가져다가 그 본인이 이해한 만큼 정도 이렇게 코딩을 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 너무 이렇게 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 제 강의를 들으면서 어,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거를 예, 따라하기를 해보시면 어느 정도 이제 어, 좀 뭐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파악했을 때 네, 좀 입문서적도 또 하나 추가를 하고 그다음에 코틀린도 별도로 좀 언어를 배워보면서 앱을 개발하는 방법이 예, 가장 좋은 음, 학습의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